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살았던 관저 앞에서 윤석열을 지키자라고 한 다수의 중진 의원들이 있잖아요. 그중에 한 명이 원내대표가 된다면은요. 비대위원장이 누가 된다고 한들 당을 바꾸고 변화시킬 수가 있을까?
나경원 의원 얘기하시는 거죠?
나오고 싶어 하신다라는 얘기가 아니 거기 중진 의원들 많이 가 계셨었잖아요.
예. 대부분 그 앞에 관저에서 지키고 섰던 분들.
많이 가셨잖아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원내대표가 될 가능성이 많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분들은 분위기를 어떻게 몰고 가겠어요? 자, 40% 넘게 우리 받았지. 왜? 우리끼리 결집했잖아. 결속했잖아. 영남에서 우리 윤핵관들이 있는 곳에서 거기서 전반적으로 투표율이 높아지면서 40% 넘은 거 아니야? 우리가 뭘 잘못했어? 지금 우리를 지지하는 분들은 뭉치라는 거야. 우리끼리 그냥 결속하고 뭉쳐야 돼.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. 이런 논리 갖고 쭉 갈 거란 말이에요. 그럼 그 비대위가 변화 쇄신을 위한 비대위가 될 것이냐. 전당대회 해봤자 지금까지 다른 스탠스, 당의 권력과 기득권을 갖고 있는 윤핵관들과 다른 판단과 생각을 하는 분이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뽑힐 가능성이 있을까? 불가능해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16일 날 원내대표가 누가 되는지 그게 저는 앞으로의 국민의힘의 운명의 바로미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